그러면 이 고추를 다 말리시는.
제부요? 이 고추도 이거 좀 말려놓으신 거예요?
아, 예.
어디 가세요?
어, 저는 말벌이 우리 벌을 해치가, 해치려고 하네요.
아이고. 잡았어요?
좀 전까지만 해도 수줍어하던 자연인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습니다.
아, 이거 잡은 거예요, 지금?
오로지 말벌로부터 일벌을 사수하고자 하는 집념만 있을 뿐인데요.
이 고추는 저 직접 저 농사 지으셔가지고
아, 윤택 씨, 오늘 난항이 예상됩니다.
또 말벌 왔어요? 야, 고추는 미스테리구나. 얘기할 시간이 없네.
그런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자연인은 온통 벌통에만 신경이 쏠렸습니다.
이 고추는 저 농사를 그럼 직접 다 지으시는. 아이고, 아이고, 또 왔나 보다, 또 왔나 보다. 잡았어요? 이야, 도사시네. 도사, 도사시네, 도사.
언제 나타날지 모르는 말벌, 그리고 언제 달려갈지 모르는 자연인. 윤택 씨 말을 꺼내기가 쉽지 않네요.